수완중학교 3학년 안녕. 자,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 일과 에너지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학습지는 12쪽에서 13쪽 반드시 먼저 문제를 풀어보고 그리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았지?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보도록 합시다. 자, 제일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과학에서 일을 한 경우, 자, 과학에서 일이란 무엇인가 물어보는 것이었는데, 자, 제일 첫 번째 1번부터 보도록 하자. 교실에서 벽을 밀었으나 움직이지 않았다 라고 했어. 교실에서 벽을 밀었대. 근데 움직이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자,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것은 이동거리가 어떻다? 그렇지. 이동거리가 0이었다. 자, 이동거리가 0이었다는 것은 일을 했다, 안 했다? 그렇지, 안 했다. 선생님이 저 위에다 써놨잖아. 일이라는 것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라고 했거든. 이동거리가 0이면 일도 0이 되는 것이거든. 자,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2시간 동안 책상에 앉아 책을 읽었다. 자, 2시간 동안 책상에 앉아서 어른들 일 열심히 했어. 일 열심히 하고 너희들 책도 열심히 읽었어. 하지만 과학에서는 이런 것을 일을 했다고 하지 않는다고 그랬어. 반드시 어떤 힘을 주어야 된다고 했어. 이런 정신적인 것은 과학에서는 일이라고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책을 들고 수평 방향으로 5m를 걸어갔다. 자, 책을 들었어. 들었다는 것은 바닥에 있는 것을 위로 들어 올린 것이잖아. 그렇다는 것은 바닥에 있는 물건을 위로 들어 올렸기 때문에 힘의 방향은 바닥에서 윗방향이 됐어. 이게 힘의 방향인데 문제는 뭐냐면 수평 방향으로 5m를 걸어갔대. 수평 방향으로 5m를 걸어갔으니까 이게 이동 방향이 되겠지. 자, 이게 이동 방향입니다. 자, 이동 방향이 되는데 이때 그러면 힘과 이동 방향이 어떻게 돼버리지? 수직이 돼버린댔잖아. 이렇게 힘과 이동 방향이 수직인 경우에는 한 일의 양이 얼마라고 그랬지? 0이라고 그랬어. 이게 왜 0이 되는지는 고등학교에 들어가면 이것을 조금 더 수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는데, 수식으로 표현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아, 이것은 0이야 라고만 배운다고 했잖아, 중학교에서는. 그러니까 둘이 수직이니까 0이다 라고만 알아두면 될 것이야. 아, 들고 드는 것은 무조건 땅에서 윗방향이니까 위, 수평으로는 이렇게야. 그러니까는 이것은 한 일이 0이 된다. 네 번째, 가방을 들고 4층까지 계단으로 걸어서 올라갔대. 들고 4층까지 1, 2, 3, 4층까지 여기에서부터 이 사람이 결과적으로는 여기까지 갔지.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뒤에서도 나오니까 한번 먼저 얘기를 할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사람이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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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까지 갔거든. 1층, 2층, 3층, 4층까지 갔는데 이 사람은 결국 이 가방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렸는데 여기서부터 드는 것은 이 방향이었지. 이 방향으로 들고 여기까지 갔거든. 그럼 여기까지 이동을 하고 여기까지 이렇게 이동을 했잖아. 근데 든 것은 이 방향이지. 이게 힘의 방향이었잖아. 그러면 얘가 여기까지 간 것은 무시할 수 있다는 것이야. 무시하고 이것은 일을 한 게 아니야. 알겠지? 그럼 이 사람이 일을 한 건 뭐냐면 요 방향에 대해서만 일을 한 것입니다. 이해됐어? 결국 일을 하긴 한 거야. 뒤에 가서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 다시 이야기를 할게. 이 사람은 이 방향으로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일을 한 것이 된다. 알겠지? 그 다음에 5번을 보니까 10N의 힘을 주어서 넘어지려는 물건을 잡고 있었다. 중요한 건 뭐냐면 넘어지려는 물건을 잡고 있었어. 힘을 줬거든? 근데 넘어지는 물건을 잡고 있었다는 것은 이 넘어지는 물건을 움직인 거야, 안 움직인 거야? 안 움직인 거야. 잡고 있었다는 것 자체가 물건이 넘어지지 않게 가만히 있었다는 얘기잖아. 이동거리가 없는 거야. 이동거리가 없었기 때문에 얘도 1번과 마찬가지로 한 일의 양은 없었어. 넘어지지 않게 내가 엄청 고생해서 가만히 있었거든. 근데도 불구하고 과학에서는 한 일의 양은 0이 되는 것이지. 그래서 1번의 답은 몇 번이 된다? 4번이 된다. 알겠지? 이 문제 되게 자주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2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2번을 보도록 하자. 자, 여기서 이 가장 굉장히 흔한 문제인데 2번을 보니까 철수가 20m의 힘을 줘가지고 카트를 밀고 10m를 쭉 갔대. 이때 철수가 한 일의 양은 얼마이냐라고 물어봤어. 자, 일의 양은 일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 뭐 이제 이거는 거의 외우고 있겠지. 이제부터는 이거 안 쓸게. 선생님이 문제마다 저렇게 위에다 꼭 써놨거든. 그러니까는 이제는 굳이 이걸 쓰지 않도록 할게. 알겠지? 그래서 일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 힘 뭐? 20N. 그러니까 20N 곱하기 이동거리 10m. 그러니까 얼마다? 200. 중요한 거. 단위 무엇이다? 줄을 써야 된다. 만약에 여기가 10m가 아니라 10cm였으면 어떻게 돼야 될까?
그렇지. 10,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얘가 10m가 아니라 10cm였으면 얘를 미터로 고쳐줘야 돼. 얼마? 0.1m로 고쳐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 알겠지? 요 단원에서는 이 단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단위가 미터인지 센티미터인지를 꼭 봐가지고 단위 변환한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십시오. 근데 이번 문제에서는 10m라고 했기 때문에 2번의 답은 200줄이 됩니다. 알겠지? 자, 2번 문제는 200줄이 되겠습니다. 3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3번은요. 일과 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기역. 에너지의 단위는 뉴턴이다? 아니지. 뉴턴은 누구의 단위였어? 그렇지. 힘의 단위였습니다. 에너지의 단위는 뭐였어? 뭐? 에너지의 단위는 줄이었다. 뉴턴은 누구의 단위다? 힘의 단위였다. 꼭 알아둘 거 틀렸습니다. 두 번째, 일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된다. 맞는 말이었어. 그치? 서로 바뀐다고 했습니다. 디귿, 물체의 운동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힘을 주면 물체의 에너지는 증가한다. 맞겠지? 같은 방향으로 에너지를 줘버리면, 같은 방향으로 힘을 주면은 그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는 더 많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얘도 맞는 말이다. 그래서 3번의 답은 니은과 디귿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4번 문제를 보면은 세 가지 방법으로 가방에 힘을 작용한 것을 나타냈다고 했는데, 보니까 쭉 읽어봐봐. 모두 다 공통점이 뭐냐면 질량이 얼마이래. 2kg인 가방을 어떻게 했대? 들었대. 가방을 끌 수도 있고 잡아당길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세 가지 모두 다 가방을 들었다고 했어. 자, 여기서 팁 하나. 가방을 들었잖아. 우리가 가방뿐만이 아니라 어떤 물건이든지 간에 들 때는 반드시 바닥에 있는 걸 들 때는 중력이 가방을 끌어당기잖아. 그래서 들 때는 항상 중력의 반대로 끌어당겨야 돼. 그래서 내가 들기 위해서는 항상 중력과 똑같은 힘으로 잡아당겨야 돼. 이해됐지? 그래서 가, 나, 다 모두 다 질량이 2kg인 가방을 들고 질량이 2kg인 가방을 들고 질량이 2kg인 가방을 들고 가나 다 모두 다 내가 가방을 들려면, 가방을 모두 다 들려면 2kg인 가방에 작용하는 중력만큼의 힘이 필요해. 나는. 그러니까 중력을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지 선생님이?
질량 곱하기 얼마? 그렇지, 9.8. 그럼 얼마입니까? 19.6 뉴턴. 얘도 똑같이 2kg 곱하기 9.8. 얘도 2kg 곱하기 9.8. 그러니 모두 다 계산해보면 19.6 뉴턴. 얘도 19.6 뉴턴. 즉, 가나 다 모두 다 가방을 2kg짜리를 들었기 때문에 중력만큼의 힘이 나는 필요해. 그래서 힘의 크기는 가나, 가, 나, 다가 모두 다 똑같습니다. 얼마의 힘으로? 19.6뉴턴의 힘으로. 자, 그런데 가를 보니까 들고 들었어. 들고 10m인 곳까지 걸어갔어. 아까 1번에서 이 가방을 들었다는 것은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린 거거든. 이게 힘이야. 걸어갔다는 것은 수평 방향으로 걸어갔어. 이게 이동거리야. 자, 걸어갔대 이렇게. 그러면 힘의 방향과 이동거리가 서로 수직이지. 이때 한 일의 양은 선생님이 아까 얼마라고 그랬어? 이 경우에는 수직이니까. 그렇지. 0이라고 그랬잖아. 0줄. 그랬지? 니은에서는요. 아이고, 이거, 미안. 잘못했네. 자, 수평 방향으로 10m를 걸어갔다고 한 것은 요거네. 그치, 요거 두 번째 거네, 두 번째 거. 높이 10m 곳까지 걸어 올라갔다고 그랬네. 그치? 첫 번째는 걸어 올라갔네. 그러면 올라갔다고 했으니까 19.6뉴턴의 힘을 들여서 이 물체를 윗방향으로 힘을 주고 위 높이로 10m를 올라갔어. 그럼 여기서 10m를 곱해주면 되겠지. 그러니까 196줄의 일을 했지. 가는. 근데 나는 수평 방향으로 걸어갔다 했으니까 0이고, 다 같은 경우는 움직이지도 않았어. 들고 가만히 서 있었어. 그치? 한 일의 양이 얼마가 되겠어? 이건 역시 0줄이 돼버리겠지. 그러니 한 일을 비교해보면 누가 제일 많아? 가가 제일 많겠지. 그 다음이 나하고 다는 어때? 같을 것이다. 양을 비교해보면 가는 196줄이 될 것이고 나는 0, 다도 0이 될 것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 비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각각이 얼마인지 계산하는 것까지도 여러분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알겠지? 4번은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5번을 봅시다. 자, 그래프는 물체의 힘을 작용하여 물체를 이동시키는 동안 힘과 이동거리를 5m 이동하는 동안 10N의 힘을 일정하게 줬네. 그러면 5m 이동하는 동안 한 일의 양이 얼마인가? 뭐 고민할 것도 없어. 5m 이동하는 동안 10N 힘을 줬으니까 이때 한 일의 양은 요 넓이를 그냥 구하면 되겠네. 그치? 10N으로 5m 이동했으니까 10 곱하기 5는 얼마? 50 단위 얼마? 줄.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6번으로 넘어가자. 6번. 자, 그림은 줄에 매달린 추를 들어 올렸어. 자, 들어 올려가지고 다시 낙하해가지고 얘를 박는 거야. 자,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 첫 번째, 추를 들어 올리는 동안 중력에 대해 일을 하였다. 맞지? 원래대로 하면 얘는 이렇게 내려오려고 하는데 추를 들어 올리려면 얘가 내려가려고 하는데 이 사람이 영차 영차 해가지고 얘를 끌어올렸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중력에 대해서 일을 한 것이 맞습니다. 두 번째, 니은을 보자. 줄을 놓아서 추가 낙하하는 동안 추의 운동 에너지는 증가하였다. 자, 올려가지고 얘를 놔버렸지. 놓는 순간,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기로 얘를 올려가지고 얘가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갔어. 그리고 어느 순간 여기를 딱 끊어버려. 끊어버리면 얘가 순식간에 어떻게 되겠어? 떨어지겠지. 떨어지는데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속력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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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돼? 빨라질 거야. 속력이 빨라졌다는 것은 얘가 운동하는 에너지가 어떻게 많은다는 거? 많아진다는 거. 운동 에너지는 속도가 빠르면 운동 에너지는 많은 거야. 말 그대로 운동할 수 있는 능력을 운동 에너지라거든. 그러니까 속력이 빠르면 당연히 운동 에너지는 많은 것이고, 위치 에너지라는 것은 뭐냐면 높은 곳에 있을 때 가지는 에너지를 위치 에너지라 그래. 그럼 높은 곳에 있으면 높은 곳에 있을수록 위치 에너지는 많아지는 거거든. 그럼 얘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되겠어? 증가하겠지. 뭔 말인지 알겠어? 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속도가 증가하니까. 그래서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디귿을 보자.
추가 말뚝을 박으면, 자, 말뚝과 부딪히는 순간, 이 추의 속도는 어떻게 될까? 줄어들겠지. 말뚝과 부딪히는 순간 얘는 말뚝을 쾅 박으면서 일을 하잖아. 말뚝을 박는 일을 해. 일을 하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운동 에너지가 줄어들어. 그러면서 자기의 속도가 어떻게 될까? 줄어들게 되거든. 일을 하면서. 그래서 추가 말뚝을 박으면 추의 운동 에너지는 어떻게 되겠어? 자기가 갖고 있던 에너지를 가지고 일을 했잖아. 그러니까 운동 에너지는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겠어? 감소하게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증가한다가 아니라 감소하게 되는 것입니다. 추는 가만히 원래 있었잖아. 가만히 아무런 일도 안 하고 있다가 얘가 얘한테 일을 해줌으로써 얘는 움직였잖아. 운동 에너지가 생긴 거지. 운동 에너지가 생기면서 가만히 있던 추가 움직이면서 푹 박혔잖아. 이해됐습니까? 얘가 갖고 있던 운동 에너지가 얘가 얘한테 일을 해줌으로써 얘가 운동 에너지가 생기면서 푹 박힌 거지. 이해됐어? 그래서 얘는 운동 에너지가 줄어들고 얘는 운동 에너지가 생기는 것이 된다는 거. 그래서 디귿은 틀렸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답은 기역, 디귿이 됩니다. 13페이지로 넘어가 보자. 자, 13페이지 그림은 질량이 3kg 물체를 실에 매달고 10N의 힘으로 잡아당겼어. 자, 제일 중요한 건 뭐냐, 여기서. 물체가 움직이지 않는 모습이래. 밑줄. 물체가 움직이지 않았어. 이때 한 일의 양이 얼마냐? 안 움직였대. 안 움직였어. 이동거리가 0이야. 그러니까 한 일의 양은 그렇지. 0줄. 안 움직였잖아. 그러니까 0줄이야. 앞에 뭐 3kg, 10N 다 뭐야? 그렇지. 너희한테 뭐 이렇게 함정으로 준 거야. 안 움직였으니까 일 안 했어. 0줄입니다. 알겠지? 7번은 0줄. 8번으로 넘어가 보자. 8번. 질량이 2kg의 물체에 수평 방향으로 10N의 힘을 가하여 힘의 방향으로 2m 이동시켰다 그랬어. 자, 여기서 문제가 뭐냐. 2kg, 10N, 2m 이동했어. 숫자가 3개가 나왔거든. 자, 그러면 1은 힘 곱하기 이동거리인 건 알았어. 그러면 이동거리는 2m이니까 알겠다. 그럼 10N을 쓸 것이냐 2kg을 쓸 것이냐 이거야. 자, 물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2kg짜리래. 근데 문제는 뭐냐면 수평 방향으로 힘을 가했지. 수평 방향으로 힘을 이 방향으로 가했지. 수평이 이거잖아. 수직은 요거고. 수평 방향으로 10N을 가해서 힘을 가하여 힘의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2m 이동했대. 그러면 이 2kg은 이 방향이잖아. 중력 방향이잖아. 그치? 그러니 이 2kg은 우리에게 별로 소용이 없는 거야. 이해됐니? 수평 방향으로 요 방향으로 10N을 가했고 이 방향으로 2m를 이동했거든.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건 10N과 2m입니다. 그래서 20줄이 되겠습니다. 이해됐어? 이렇게 질량과 힘과 얘가 나왔을 때 누구를 사용할 것인지를 잘 판단해야 돼. 만약에 물체를 들어 올렸다고 했어. 들어 올렸다고 했다면 질량을 사용해야 돼. 질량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질량 곱하기 9.8을 써야 되는 것이 맞아. 하지만 옆으로 밀거나 잡아당겼다고 할 경우에는 질량이 아닌 요 힘을 써야 된다는 거. 알겠지? 자, 그래서 8번 문제의 답은 20줄이 되겠습니다. 9번을 보도록 하자. 자, 또 우리의 철수가 나왔어. 자, 철수가 2kg짜리 양동이를 들고 이렇게 가고 있어. 2kg짜리 양동이를 들고야 계단으로 쫙 올라갔어. A에서 B까지 이동했어. 아까 선생님이 1번에서 얘기를 했었지. 자, 얘가 여기서 저기까지 이동을 하는데 2kg짜리를 들고 올라갔는데 이렇게 들었잖아. 그치? 2kg짜리를 들고 이렇게 들었지. 그러니 얘는 들어 올렸기 때문에 중력에 대해서 일을 했거든. 그러니 얘가 사용한 힘은 중력을 사용했어. 중력 어떻게 구해야 돼? 질량 2kg 곱하기 얼마? 9.8. 그러니 얼마입니까? 19.6N을 사용했어. 그런데 중요한 건 얘 몇 미터 이동했어? 힘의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했잖아. 이거는 우리가 사용할 필요가 있어 없어? 전혀 없는 거야. 왜? 이게 힘의 방향이잖아. 이건 힘하고 전혀 상관없는 방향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무시해도 되는 겁니다. 힘하고 관련 있는 방향은 이 방향이거든. 그래서 힘의 방향으로, 힘의 방향이 요 방향. 이게 힘의 방향이잖아, 지금. 같은 방향이니까. 그래서 힘 19.6N 곱하기 5m.
얼마까 계산해보면 98줄 나오네. 98줄. 그래서 여기에서 요 남자애가 한 일의 양은 얼마다? 98줄이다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 여기에서 그러니까 이 문제를 출제한 사람이 너희한테 묻고 싶은 건 뭐냐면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방향, 그거를 너희가 알고 있느냐, 이거를 물어보고 싶은 거야. 너희가 이걸 무시할 수 있느냐, 이거를 물어보고 싶은 거지. 알겠지? 10번. 자, 영희가 5kg인 가방을 들고 5m 걸어갔다. 계속 비슷한 문제가 반복되고 있어. 5kg 들고 걸어갔어. 앞에서 또 나온 거지. 들고 걸어갔어. 수직이야. 영희 얼마나 일했어? 안 했지. 수직이니까. 그래서 한 일에 얼마? 0줄이야. 이제 이런 문제 나오면 다 알겠지? 가방 들고 기다렸어. 얼마야? 0줄이야. 버스에서 가방 들고 집까지 버스 타고 가만히 갔어. 얼마야? 0줄이야. 알았지? 점심시간이다. 자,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이제 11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은 질량이, 와, 화분이 10kg이나 안 된다, 야. 자, 요 10kg인 물체를 지면으로부터 1m인 높이까지 천천히 들어 올리는 모습이래. 이 물체를 들어 올리기 위해 필요한 힘의 크기가 얼마냐 물어봤어. 아까 얘기했지. 들어 올린다는 얘기를 하려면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그렇지. 중력이 필요하다. 필요한 힘은 뭘로 구해라? 항상 중력. 들어 올린다는 말이 있으면 무조건 뭐? 중력. 중력은 어떻게 구해? 질량 곱하기 9.8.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10 곱하기 9.8. 그러니까 얼마? 98뉴턴. 할 수 있겠지? 2번. 아이고, 중력에 대해서 한 일의 양은 얼마냐? 자, 중력에 대해서 이미 중력 98뉴턴인 거 구했지? 98뉴턴 곱하기 몇 미터 들어 올렸니? 쭉 1미터. 그러니까 얼마? 98줄. 알겠습니까? 98줄 일을 했어. 세 번째. 오메메메.
자, 물체 위치 에너지 변화량을 물어봤어. 자, 아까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인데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을 물어봤거든. 그러면 제일 첫 번째는 위치 에너지, 제일 처음에 얘는 바닥에 있었거든. 바닥에 있었으면 위치 에너지가 있을까 없을까? 아까 선생님이 위치 에너지라는 것은 얘가 높이가 있으면서 생기는 거라고 그랬잖아. 바닥에 있었으면 위치 에너지가 있어? 없었어. 바닥에 있을 때는 얘가 요 바닥에 있을 때는 위치 에너지가 0줄이었어. 그치? 근데 얘가 이마만큼 높이가 가면서 높이가 생기면서 에너지가 생긴 거야. 얘는 원래 위치 에너지가 0줄이었는데 사람이 올려주는 일을 해줬지. 사람이 얘한테 일을 해주면 일을 해준 만큼 얘는 에너지가 생겨. 내가 해준 만큼 일이 생기는 거야. 내가 여준이한테 돈을 10,000원을 줬어. 그럼 여준이는 돈이 얼마가 생기지? 10,000원이 생겨. 그런 것처럼 내가 일을 100줄을 해주잖아? 그러면 상대방이 그걸 그대로 받으면 100줄이 걔는 에너지가 생기는 거야. 이해됐어? 요 사람이 얘한테 100줄의 일을 해줬잖아. 그럼 얘는 100줄만큼의 에너지가 생기는 것이지. 이해됐을까? 됐어요, 니? 그래서 이 물체는 위치 에너지가 몇 줄이? 98줄이 늘어나게 되는 거야. 사람이 화분에 98줄의 일을 해줬으니까 화분은 98줄의 에너지가 생겼다고 말할 수 있는 거지. 이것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위치 에너지 수업을 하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 알겠지? 여기까지 해서 11문제를 우리가 풀었는데 어려운 게 있으면 다시 한번 돌려보기도 하고 혹시라도 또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한테 연락도 한번 해보도록 하고 하면서 좀 열심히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알겠지? 여기까지 수업하느라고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위치에너지 수업을 해보도록 하자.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끝까지 열심히 잘 해줬으면 좋겠고 학습지 정리도 그때그때 잊지 않고 잘 했으면 좋겠다. 알았지? 수고했어.